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교과서 육십 쪽 피시고 잘 따라해 보세요. 자, 학습 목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을 할 수 있다. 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을 할 수 있다. 자, 준비학습 보세요. 준비학습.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에프엑스 equal x제곱의 도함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도함수의 정의를 좀 아셔야 돼요. 도함수의 정의. 수투에서 배운 거잖아요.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도함수의 정의. 도함수 미분이잖아요. 도함수가, 도함수가 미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밑에 하나 더 써놨는데 잘 보세요. limit t가 x로 갈 때 t 마이너스 x분의 ft 마이너스 fx, 이것도 도함수의 정의예요. 두 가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 정의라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구하세요. 당연히 이거 미분하면 이엑스인 거 여러분들 대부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이엑스인 거. 그걸 한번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자, 여기서 f prime x는 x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니까 x 플러스 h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x제곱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limit <clears throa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x제곱이 사라지고 x제곱 없어질 거고 이에이치에이치, 이에이치엑스는 남을 거고 플러스 h제곱 이렇게 되죠. 분자가. 그래서 여기서 h가 약분이 돼요. h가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가니까 여기서 h에다 빵 집어넣으면 남는 게 이엑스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정의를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에프엑스가 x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준비학습. 도함수의 정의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하는 게 미분이니까 미분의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미분은 뒤에서 얘기하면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접선의 기울기. 자, 그 다음에 생각열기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텐데 앞에서 배운 거 확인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보면, Y equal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와 이 그래프 위의 점 일, 이에서의 접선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그린 것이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옆에 그려 있겠죠. 그림 참고하시면 되고, y는 이엑스 제곱이니까 이렇게 증가함수고요. 일, 이가 있으면 이 점에서의 접선을 그릴 수 있고, 이거 이 기울기가 도함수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에이치 마이너스 일이 일임을 이용하여 y equal 이엑스 제곱의 x equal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대로 한번 정의를 한번 써보면 얘가 이엑스 제곱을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볼까요? 에프엑스 이렇게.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아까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f의 f의 x 더하기 h니까 이의 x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아, x equal 일에서의 미분계수니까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서 이의 일 플러스 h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써보면 f prime 일은 이렇게 되겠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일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f의 일, 일 집어넣으면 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다시 쓰면 얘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이를 공통인수로 빼고 여기서 이의 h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요만큼 limit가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h, h분의 이의 h 제곱 마이너스 일은 일, 요 앞에 위에 있죠. 이게 일이라 그랬죠. 여기서. 그러니까 남는 게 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생각열기를 식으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우리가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도함수의 정의를 쓴 거죠. y equal 이엑스승의 도함수의 정의에 의하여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이렇게 돼서 이의 x제곱 더하기 h 빼기 이엑스제곱. 그럼 이엑스승을 빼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만큼이 일인 거 우리가 앞에서 했죠. 그래서 그대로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엑스제곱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이의 x제곱을 미분하면, 도함수는 미분하면 이의 x제곱이다. 공식 하나 배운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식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게 없어요. 자기 자신을 미분해서 자기 자신이 되는 거. 아, 이런 특별한 도함수예요. 특별한 함수예요. 특별한 함수. 자기 자신을 미분해서 자기 자신이 그대로 되는 거. 됐죠? 자, 그 다음에 y equal ax제곱, 일반적인 지수함수. a가 양수고 a는 밑이 일이 아닌 양수 지수함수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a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에이엑스승. 그러면 에이엑스승을 빼주고요. 밖으로 빼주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남죠. 우리가 요 앞에서 지수함수의 극한에서 요게 뭐라 그랬냐면 엘엔에이라고 배웠잖아요. 엘엔에이. 요게 엘엔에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 곱하기 엘엔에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 에이엑스제곱을 미분하면, 즉 도함수는 에이엑스제곱 곱하기 엘엔에이다. 자, 이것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됐죠? 이상 정리한 게 이겁니다. y equal 이엑스제곱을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다. 에이엑스제곱을 미분하면 에이엑스승 곱하기 엘엔에이다 라는 사실. 됐죠? 다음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다음 함수를 미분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제 일 번 다음 함수를 미분하세요. 일 번 y는 삼의 x제곱 더하기 이니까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나요? 삼의 제곱을 빼주고요. 삼의 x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상수항 그대로 쓰고 삼의 x제곱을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결론은 요걸 미분하는 거예요. 요거를 미분하면 이렇게 할까요? 화살표. 자, 얘가 뭐가 된다? 삼의 x제곱 곱하기 삼의 x제곱 곱하기 엘엔 삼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시 정리하면 구 엘엔 삼 곱하기 삼의 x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이렇게 그대로 됩니다. 이걸 정리한 게 여기서 요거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랑 같은 숫자죠. 그 다음에 y는 x제곱 곱하기 이엑스제곱을 미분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도함수 구하세요. 그러면 곱함수의 미분에 의해서 왼쪽에 있죠. 두 함수의 곱은 우리 수투에서 배운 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미분하세요. 이렇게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예제 이제 일 번에 이 번 문제 보면 앞에 거 x제곱이니까 y prime은 뭐가 된다? 앞에 거 미분 이엑스 그대로 이엑스제곱 더하기 그대로 x제곱 그대 미분하면 이엑스 이렇게 되죠. 여기서 이엑스제곱을 빼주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돼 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거 꼭 알아둬야 될 식이 있어요. 여기서 정리하세요. 정리. 정리할 식이 뭐가, 뭐가 있냐면 이런 거. 다항함수 곱하기 이엑스제곱으로 되어 있는 형태. 에프엑스 곱하기 이엑스제곱. 얘가 다항함수. 다항식일 때. 다항식일 때 에프엑스 곱하기 이엑스제곱을 미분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엑스제곱을 그대로 쓰고요. 에프엑스 쓰고 한 번 더 f prime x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것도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맞죠? 에프엑스 곱하기 이엑스제곱을 미분한다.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승을 공통인수로 빼고 에프엑스 더하기 f prime x다. 꼭 정리해 두세요. 자, 문제 일 번. 이 번만 해볼까요? 이 번. 일 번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자, 이 번. 조금 전에 한 거에 의해서 이걸 y prime은 뭐가 됩니까? 그러면 이엑스제곱을 빼고 그대로 삼 엑스 플러스 오에다가 삼 엑스 플러스 오를 미분한 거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엑스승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의 도함수 이렇게 나옵니다. 로그 함수의 도함수. 자, 로그 함수의 도함수. lnx, y equal 자연 로그예요. 지금부터 계속 얘기하는 게 도함수의 정의에 의하여 lnx를 한번 미분해 보자. 자, y prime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 fx 더하기 h 빼기 fx니까 ln x 더하기 h 마이너스 lnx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이게 이렇게 나눠지죠. 무슨 얘기냐면 ln의 x 더하기 h, x 플러스 h 마이너스 lnx 같은 경우가 limit ln ln에 여기가 x 더하기 h를 x로 나눈 게 되겠죠. 로그의 정의니까 빼기는 나누기로 되니까. 그러면 다시 쓰면 ln에 일 더하기 x분의 h 이렇게 된다 이건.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일로 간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 일 더하기 x분의 h. 자, h분의 일은 그대로 있고요. 여기 x로 나눠주고 여기 x 곱해져 없던 거 있던 거 해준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가 x분의 h잖아요. 여기 써야 될 식이, 여기 지수에 써야 될 식이 이거의 역수 h분의 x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죠. 지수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가 h분의 x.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ln의 일 더하기 x분의 h, h분의 x 요만큼이 일이다라는 사실, 일이다라고 앞에서 배웠어요. 요만큼이 일이다. 요만큼이 일이에요. 그러니까 남는 게 x분의 일만 되겠죠. 자, 결론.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뭐다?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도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뭐다? x분의 일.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 자, 다음을 통해 로그 a의 x. 자, 로그 ax, 밑을 a로 하는 거에 도함수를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밑변환 공식 우리가 배웠죠. 여기 밑, 로그의 미세 변환, 로그의 미세 변환, 로그 a의 n은 뭐 로그 b의 a분의 로그 b의 n 이렇게 되겠죠. 이 미, 미세 변환 공식에 의해서 자, 로그 에이엑스는 ln a, 밑을 이로 쓴 겁니다. exponential 이로 a분의 ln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ln a분의 lnx를 미분한 거예요. 그러면 ln a분의 일은 상수니까 앞으로 빠지겠고 여기서 lnx만 남죠. 조금 전에 lnx 미분하면 뭐라고 그랬죠? lnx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었죠. x분의 일. 그러니까 결론은 ln a분의 일 곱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죠? 자, 꼭 해보세요. 결론 로그 에이엑스를 미분하면 뭐다? 아, x분의 일 쓰고 ln a분의 일 이렇게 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로그 에이엑스는 xln a분의 일임을 알 수 있다. 이상을 정리하면 lnx는 미분하면 x분의 일, 로그 에이엑스를 미분하면 xln a분의 일 이렇게 된다. 자, 예제 이 번. ln 삼 엑스를 미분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되겠죠. 로그 삼 플러스 로그 x 이렇게 되죠. lnx. 자, 그럼 얘를 미분하면 되니까 ln 삼은 미분하면 영이죠. 얘는 미분하면 영. lnx 아까 미분하면 뭐라고 그랬지? x분의 일. 결론은 얘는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곱함수의 미분이에요. <clears throat> y는 x 로그 오의 x니까 x 곱하기 로그 오의 x, x다. 이거 곱함수의 미분. 그러니까 앞에 거 미분 이쪽으로 한번 그냥 답안지 확인해 볼게요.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죠. x 미분하면 일이고 그 다음에 로그 오의 x 그대로 쓰고요. 그대로 x 쓰고요. 로그 오의 x 미분하면 아까 x ln 오분의 일 이렇게 되죠. 자, 이걸 정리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문제 이 번 다음 함수를 미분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는 곱함수의 미분이죠. 곱함수의 미분. 자, y prime 앞에 거 미분 그대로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니까 아까 또 이엑스승 있네. 이엑스승 그냥 빼고 lnx, x, x, lnx 미분하면 뭐예요? x분의 일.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y는 x제곱에 로그 육의 x를 미분하세요. 이것도 곱함수의 미분이니까 y prime 앞에 거 미분 이엑스, 그 다음에 로그 육의 x 플러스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로그 육의 x를 미분하면 아까 뭐라 그랬냐면 ln 육분 육 곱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죠. 이걸 정리하면 되겠어요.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 자, 지금까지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을 얘기했고요. 이어서, 이어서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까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교과서 육십삼 쪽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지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알아야 됩니다. 미적분에서는 이제 처음 배우는 거죠. 우리가 삼각함수는 앞에서 배웠죠. 자, 학습 목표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이해한다. 덧셈 정리를 이해한다. 사인 세타가 준비학습. 사인 세타가 십삼분의 오일 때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세요. 자, 세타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면 일사분면의 각이죠. 자, 그림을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가 일사분면의 각이에요. 십삼분의 오, 사인이 십삼분의 오면 뭐 이쯤 이렇게 십삼, 여기가 오 이렇게 될 거예요. 오. 일사분면의 각, 여기를 세타라고 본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십이죠. 십이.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몇이다? 십삼분의 십삼분의 몇이야? 십이 이렇게 될 것이고, 탄젠트 세타는 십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이렇게 준비학습 확인 꼭 하셔야 되고요. 넘어갑니다. 자, 생각열기. 그림과 같이 점 P가 삼 콤마 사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직각삼각형 피오에이치에서 각 피오에이치를 세타라고 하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다음에 각각의 역수를 구해보자 그랬는데 그림을 한번 확인해 보면, 자, P가 있어요. 삼 콤마 사, 여기가 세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오에이치의 길이가 X좌표니까 몇이야? 삼, Y좌표 이거 사죠. 그러면 삼, 사, 여기 몇이겠어요? 오피의 길이 당연히 오죠. 자, 그럼 그림에서 사인 세타는 몇이에요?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 탄젠트는 탄젠트 세타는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역수 취하면 되잖아요. 사인의 역수. 자, 사인의 역수. <clears throat> 사인의 역수는 뭐 사분의 오 쓰면 되나요? 코스 사분의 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코사인의 역수 삼분의 오 이렇게 되면 탄젠트의 역수 사분의 삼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역수가 이제 바로 나올 거예요. 역수식이 <clears throat> 용어가 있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의 역수를 알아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의 역수, 역수. 그리고 사인분의 일, 코사인분의 일, 탄젠트분의 일의 역수. 자, 사인의 역수는 코시컨트 세타 이렇게 되면 됩니다. 코사인의 역수는 시컨트 여기 써있죠. 탄젠트 역수는 코탄젠트. 자, 코가 없는 건 코가 붙고 역수는 이렇게 됩니다. 코가 없는 건 코가 붙고 코가 있는 건 코가 사라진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 코탄젠트 같은 경우는, 아, 코시컨트는 원래는 이렇게 써요. 코시컨트에서 원래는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책마다. 어떤 책은 코시컨트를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C O S E C. 또 우리 교과서에 분명히 이걸 세 개로 고쳐서 씨에스씨로 쓰니까 씨에스씨 세타. 코시컨트 세타. 코가 있으니까 코가 없는 거 사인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시컨트 이거는 코가, 코가 없잖아요. 그러면 코가 있는 거가 역수예요. 코탄젠트 당연히 이건 탄젠트의 역수죠. 이렇게 해서 역수관계를 공부를 했습니다.
됐죠? 자, 그림에서 삼각함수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일반각 세타에 대해서 코시컨트는 사인분의 일입니다. 사인의 역수. 이 그림에서 사인 같은 경우가 r분의 이렇게 되겠죠. 오피분의 p, 여기를 h라고 할까요? ph 이렇게 쓰죠. 이게 사인. 그러니까 사인의 역수니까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clears throat> y분의 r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다른 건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참고 x가 영일 때 탄젠트 세타와 시컨트 세타는 정의되지 않고, 무슨 말이야? 분모가 영이면 안 되잖아요. 분모가 영이면 정의되지 않는다. 자, y가 영일 때는 코시컨트와 코탄젠트는 정의되지 않는다. 이 말은 분모가 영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분모가 영이 영인 경우 영인 경우 정의되지 않는다. 정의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음 페이지. 자, 코시컨트 삼십 도. 당연히 사인 삼십 도분의 일이겠죠. 시컨트 사십오 도, 코사인의 역수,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제 일 번 사인, 코사인, 탄젠트만 알면 분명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코시컨트 육십 도, 이건 뭐야? 코, 코가 있으니까 코가 없는 거 사인 육십 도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시컨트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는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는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는 몇이에요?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인가요? 그래서 얘가 이가 됩니다. 이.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세요. 이거 일이죠, 일. 자, 문제 이 번. 자, 문제 이 번 중요하니까 꼭 여러 번 읽어보세요. 문제 이 번 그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림 중요한 그림입니다. 그림 중요합니다. 그림과 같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 사분원입니다. 오에이비, 오씨디, 에프오이가 서로 닮은 도형임을 이용하여 다음을 설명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그림에서 여기가 세타잖아요. 세타면 사인 세타, 여기가 일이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여기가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될까요? 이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 잊어버리면 안 돼. 이 길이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시컨트 세타, 시컨트는 뭐의 역수라고? 코사인의 역수. 그러니까 뭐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렇죠? 코시컨트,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잖아요. 사인의 역수. 사인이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거분의 이거. 코탄젠트, 탄젠트의 역수니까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 F의 길이가, 자, 하나씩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음, 삼각형, 삼각형 닮음을 이용하여 그랬으니까, 자, 이 그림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이 그림 다시 한번 잘 보셔요. 지금 얘기한 거 시컨트 세타 오씨의 길이네요. 오씨의 길이가 왜 시컨트 세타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왜 시컨트 세타냐라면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삼각형 오에이비하고 닮음이죠. 뭐하고? 삼각형 오에이비하고 뭐하고 삼각형? 삼각형 오씨디하고 오씨디하고 닮음이죠. 오씨, 자, 오씨디하고 오에이비하고 닮음도형이다 이거야. 닮음도형. 따라서 오에이하고 오디는 몇이야? 오디는 다 일이죠. 일. 일. 그 다음에 오비의 길이가 몇이에요? 오비의 길이 요만큼이니까 코사인 세타죠. 그러면 이제 닮은비가 이렇게 되겠네. 일 대 오씨는 일 대 오, <coughs> 오씨, 오씨는 C는 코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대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닮은비가 이렇게 되니까 오에이 대 오씨는, 자, 한번 써볼까? 오에이 대 오씨는 오비 대 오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대 오씨는 코사인 세타 대 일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오씨의 길이가 나옵니다. 오씨의 길이가 뭐가 된다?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다. 자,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오에프의 길이, 오에프의 길이가 뭐다? 시컨트 세타. 이에프의 길이가 뭐다? 이게 탄젠, 코탄젠트 세타. 됐죠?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중요하니까 문제 이 번 중요한 얘기 했고요. 다음 성립 예제 일 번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가 시컨트 세타를 성립하는 보이세요? 그러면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는 일 더하기 탄젠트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 통분하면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니까 당연히 코사인 제곱분의 일은 시컨트 제곱이다. 자, 결론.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일이잖아요. 얘가 일이에요. 분자 양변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요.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이렇게 되죠. 얘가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니까 뭐다? 코사인의 역수 시컨트 제곱 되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다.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일에서 양변을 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뭐야? 코탄젠트 제곱인가요? 이거는 일이고 여기는 뭐가 된다? 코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문제 삼 번에 일 번에 있네요. 삼 번에 일 번. 그 다음에 이건 통분해서 계산하면 이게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이, 삼 번에 이 번은 통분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됐죠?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먼저 얘기를 하고, 음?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